십육 년이란 시간을 누명을 쓰고 복역한 남자 양강칠. 그는 권력가 집안에서 태어난 진범에 의해 누명을 쓰고 억울한 삶을 살아왔는데요. 그런 강칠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만난 그녀가 강칠이 처음으로 사랑했던 첫사랑의 딸이었는데, 세상 물정을 알 만큼 알고 배울 만큼 배워 수의사란 직업을 가지고 있는 그녀와는 달리 열여덟 살에서 연애세포가 하나도 자라지 않는 강칠은 살인 전과자임에도 불구하고 순수한 외침들을 그녀에게 뱉기 시작합니다.
이름
정진아. 밥 먹자고요. 밥 먹자고요. 이런 거 너무 많이 먹는 거 건강에 안 좋다고요. 나중에.
나중은 없어요. 나는요 십육 년 동안 나중이란 건 생각 안 하고 살았어요. 오직 지금 이 순간 여기 내 앞에 맛있는 순대가 있다. 그리고 오직 지금 이 순간은 먹을 수 있다. 그럼 됐다. 오케이, good, 끝.
멋있죠?
이거 꿈이죠?
그렇게 순수했던 강칠은 마음이 시키는 대로 진아에게 바로 입을 맞춰버리고,
나도 실수했어. 동정이 과했어.
나랑 얘기 좀 해요.
진아의 기분이 왜 안 좋은지 몰랐던 강칠은 자신이 차였다는 사실에 어린아이처럼 화를 내기 시작하고
뭐한 짓이야 지금?
나한테 화났어요? 왜 나한테 화났어요?
몰라서 물어요? 내가 화가 왜 났는지 정말 몰라요?
그래요, 난 잘 모르겠어요. 그쪽이 왜 나한테 화가 났는지. 내가 그쪽한테 입 맞춘 게 그쪽한테 그렇게 화가 날 일이에요? 내가 헷갈리지 않게 말해요. 내가 싫어요? 그래요? 나한테 한 행동 다 동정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쪽한테 입 맞춘 거 가지고 지금 사과해야 돼요? 미안하다고? 내가 그쪽을 좋아한 걸 왜 사과해야 돼요? 남자가 여자 좋아한 게 무슨 문제라고? 만약 사과를 하려면 그쪽이 해야지. 나는 그쪽이 좋은데 그쪽은 내가 싫으니까 싫어서 미안하다고 그쪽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봐요, 안강치 씨.
사과해요 나한테!
미친 비지엠이 나오며 진아는 강칠의 순수한 외침에 복잡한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위험에 처한 진아를 구해주며 살짝 화해하게 되고,
사과하려고.
내가 그쪽 좋아한 거 미안하다고 사과하려고 갔었어요. 나는 머리가 단순해서 좋은 거 싫은 거 두 가지밖에 몰라요. 그래서 그쪽이 날 안 싫어하면 좋아도 하겠구나 그렇게 착각했었어요. 동정이란 말. 나는 동정이라는 것도 받아보질 못해서 그게 좋아하는 거랑 뭐가 다른지도 몰라요. 미안해요. 많이 불쾌했겠다.
내 행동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동정은 아니었다고 오해 말라고 하고 싶었어요.
그쪽 안 좋아하려고 무지 노력해봤는데요. 잘 안 돼요. 그냥 우리
강칠이 진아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며
사귀면 안 되나요?
둘은 사귀게 됩니다.
내가 지금 입 맞추려고 하는데 이번에도 생각이 필요함. 나중에 해요.
중간중간 진아의 전남친 김쌤이 강칠을 무시하며 진아를 떠나라 하지만
돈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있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게 뻔뻔스럽게.
정말 올바른 말과 자신감 넘치는 어투로 김쌤을 눌러버리는 강칠.
네가 아는 진아 씨는 돈 있고 배우고 뭐가 잔뜩 있어야 사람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냐? 진아 씨가 널 돈 있고 배워서 뭘 잔뜩 가져서 좋아했어? 넌 너한테 그렇게 자신이 없냐? 뭘 주렁주렁 가져야 네가 괜찮아 보여?
하지만 강칠이 십육 년 동안 복역을 하게 된 피해자가 사실은 진아의 아버지의 동생, 즉 삼촌이었고 진아의 아버지는 강칠이 진범이라 묻었기에 준나게 뚜까 팹니다.
용학이가 저렇게 된 것도 네 놈이 한 짓이지.
그거 아닙니다.
이 새끼! 이 새끼!
그리고 그 사실을 진아가 알게 되고
내가 너한텐 내가 너한텐 한낱 복수거리로밖에 안 보였니?
아니,
너 뭐야? 너 뭐야, 이 자식아!
당신 엄마가 믿은 사람, 당신 엄마가 믿은 사람. 난 증거를 찾을 거예요, 죽어도.
그래도
강칠에게 이별을 통보하는데
난 너랑 헤어질 거야.
양강칠 사건은 백 퍼센트 증인에 의존한 사건입니다. 증거물이 아니라.
진아도 마음이 좋지 않았기에 자신의 어머니가 강칠이 진범이 아니라고 믿었던 단서를 찾았고
아빠가 형사셨어요. 증거물이 있다고 그러니 엄마한테 항소를 하지 말라고 하면서 다투셨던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 당시 어머니가 만나고 있던 변호사를 찾아가 강칠이 진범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걸 보십시오. 이게 삼촌이 죽을 때 난 상처입니다. 이게 당시 증거물이고요. 삼촌은 등 뒤에서 깊게 찔려 폐까지 손상을 입었습니다. 이 상처가 폐를 찌른 상처이고 그 옆에 건 그냥 살짝 찌른 거죠. 근데 칼엔 폐 조직이 안 보입니다. 칼은 두 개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죠. 치명상을 입힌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이 사진의 것은 치명상을 입힌 칼이 아닙니다.
그렇게 진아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충고 하나 합시다. 다음부터 나 아는 척하지 마요. 내가 길을 걸어가든 말든 택시를 타든 뭘 타든 고집을 부리든 말든 상관하지 말고 진아씨는 진아씨 갈 길이나 가요. 에?
나한테 그딴 식으로밖에 말 못해요?
다시 한번 강칠의 순수한 외침을 듣게 되는데
네, 이딴 식으로 당신을 안 대하면 그럼 어떤 식으로 대해야 되는데요? 안 와? 아니 같이 손잡고 도망이라도 가자고 그래? 날 오해하고 떠나겠다고 하는 사람한테 내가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뭘 더 어떻게 할 수가 있는데? 당신을 복수거리로 봤냐고? 당신은 내가 당신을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강칠을 다시 만난 진아는 자신의 아버지를 향한 복수인 줄 알고 멈추라고 말하지만
네가 한 말을 기억해. 복수한다는.
십육 년간 정말로 억울하게 복역한 강칠은 진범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박창결! 당신 삼촌을 찌른 박창결!
바다가 들으라는 듯 크게 외칩니다.
떠나려면 아싸라게 떠나요. 당신 엄마를 교도소 유리창 너머에 두고 구 년을 좋아하고 칠 년을 미워하지 않고 기다렸어. 안 보고 안 만나고 말하지 않고 지금처럼 사랑하는 거 나한테는 아주 아주 익숙한 일이야. 안 힘들다고 난. 괜찮다고 난. 그러니까 가라고! 내가 당신 엄마 보면 뭐라고 싶은 줄 알아? 증거물 주면서 이제 날 불안해하지 말고 편하게 믿어도 돼요.
그 말하고 싶어. 덮는 건 쉬워. 벌써 형도 살았으니까. 공소시효인지 뭔지 그것도 이미 지났을 테니까. 근데 나도 한 번은 당당하게 말하고 싶어. 나는 살인자가 아니다! 억울하다! 나한테 다 사과해! 나를 눈곱만큼이라도 의심했던 사람들 싹 다! 다 사과해! 윤배도 정진아도 우리 엄마도 국수도 저기도 나한테 다 사과해! 덮어? 지난 일이니까. 이 일로 당신은 지금도 날 사랑하는 게 두려운데 이게 왜 지난 일이야? 이 일로 당신 아버지는 지금도 화나 있는데 이게 왜 지난 일이야?
이천십일 년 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된 드라마 빠담빠담. 저는 이 드라마를 군대에서 아주 재미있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제 신분이 칠, 팔만 원 벌던 군인 신분이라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양강칠이란 캐릭터에 더욱 몰입해서 재미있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은 느낌? 이 드라마는 중간에 살짝 판타지가 나와서 살짝 당황스럽긴 하지만 배우 정우성의 인생 연기라 할 만큼 항상 잘생긴 역할만 하던 정우성이 생활 연기와 진짜 누가 봐도 십육 년을 억울하게 옥살이하다 나온 캐릭터를 실사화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주인공 강칠은 십육 년 전 고등학생의 정말 순수한 그 마음이 하나도 자라지 않아서 여자에게 어떻게 고백을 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런 순수한 모습 때문에 저는 한지민이 연기한 정진아에게 사랑받는 게 가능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지민이 연기한 정진아의 직업은 수의사인데 작품 초반에 보면 진아가 계속 강아지 안내견을 교육하며 데리고 다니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저는 생각한 게 강칠도 상처가 있고 심성은 정말 착하지만 아직 세상에 알려주지 않았기에 진아라는 캐릭터가 조금 더 사랑하며 알려줘야겠다는 그런 모성애가 발동하며 안내견과 강칠이 이제 비슷한 매개체 역할을 한 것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제 인생 드라마였기에 이 년 전에 스토리텔링 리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강칠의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해보았고요. 진짜 기적 같은 사랑을 꿈꾸시는 분들이라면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제이티비씨 홈페이지에 있는 이 드라마 빠담빠담 그와 그녀의 심장박동소리 정주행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며 저는 퇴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내 인생을 보상받을 수 있다면 얼마를 받아야 할까요? 사람들이 나를 범죄자라고 무시한 대가를 돈으로 치면 얼마나 받아야 할까요? 내가 당신같이 괜찮은 여자를 보고도 사귀자고 말을 못하는 걸 만약 돈으로 치면 그게 대체 얼마나 될까요?